12살 소년이 떠안은 세상. 1939년 우리 아버지는 경기도 안성에서 장남으로 태어났다. 그 시절 장남으로 태어난다는 것은 단순히 첫째라는 의미를 넘어서 언젠가는 집안의 기둥이 되어야 한다는 운명을 함께 타고나는 것이었다. 하지만 아버지는 그 운명이 이렇게 빨리, 이렇게 잔인하게 찾아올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것이다. 할아버지는 농부이자 서당 선생님이셨다. 낮에는 땅을 일구고 저녁이면 동네 아이들에게 천자문을 가르치시던 분. 그 시절 시골 마을에서 그를 아는 사람은 흔치 않았다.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목소리였고 그 목소리로 읽어 내려가는 사서 삼경의 구절들은 마을 사람들에게는 하나의 진리처럼 받아들여졌다. 아이들은 할아버지 앞에서 허리를 곧게 펴고 앉아 글을 배웠고 어른들은 무슨 일이 있으면 할아버지께 자문을 구하곤 했다. 할머니는 그런 할아버지만을 바라보며 사셨다. 배움이라곤 없었지만 할아버지를 믿고 따르는 것이 곧 할머니의 삶이었다. 아침이면 밥을 짓고 낮이면 빨래를 하고 저녁이면 할아버지가 서당에서 돌아오시길 기다리는 것. 그것이 할머니가 아는 세상의 전부였다. 그 세상 안에는 12살 큰아들과 6살 작은 아들, 그리고 4살배기 딸이 있었다.
작지만 따뜻한 세상이었다.
아버지는 그 집안의 맏이로서 나름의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다. 학교에 다니는 것만으로도 동네에서는 부러움의 대상이었다. 할아버지처럼 글을 배우고 언젠가는 할아버지처럼 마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12살 소년이 그리던 미래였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1950년 6월 그 모든 것을 산산조각 내버린 전쟁이 시작되었다. 전쟁이 삼킨 평범한 일상. 처음에는 멀리서 들려오는 총소리가 전부였다. 하지만 전쟁은 빠르게 마을로 다가왔다. 어느 날은 인민군이 마을을 점령했고 또 어느 날은 국군이 되찾았다. 마을 사람들은 그저 살아남기 위해 깃발을 바꿔 달아야 했다. 오늘은 인공기를, 내일은 태극기를. 이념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쟁은 그저 재앙이었다. 인민군이 마을을 점령했을 때 그들은 마을을 조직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사람이 필요했다. 글을 아는 사람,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사람. 자연스럽게 할아버지에게 눈길이 갔다. 서당 선생님이라는 직함은 곧 마을의 지식인이라는 의미였고 그런 사람이 필요했던 것이다. 할아버지는 거부할 수 없었다. 아니, 거부한다는 선택지 자체가 없었는지도 모른다. 총을 든 사람들 앞에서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더구나 가족이 있었다. 아내와 세 아이. 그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다. 할아버지는 인민군이 시키는 대로 마을 일을 했다. 사람들을 모으고 식량을 조사하고 명단을 작성했다. 할아버지가 원해서 한 일이 아니었다. 강요된 일이었다. 하지만 그 당시 누가 그것을 구분했을까? 할아버지의 손에 들린 붓은 인민군의 손에 들린 총만큼이나 무거웠을 것이다. 그렇게 며칠이 흘렀을까 아니면 몇 주였을까?
전쟁의 판도는 다시 바뀌었다. 인민군은 북으로 후퇴했고 국군이 다시 마을로 돌아왔다. 그리고 그들은 인민군과 협력했던 사람들을 찾기 시작했다.
운명의 날.
그날 아침은 다른 날과 똑같이 시작되었다. 할머니는 아침밥을 짓고 있었고 아버지는 동생들과 마당에서 놀고 있었다. 할아버지는 평소처럼 마루에 앉아 책을 읽고 계셨을 것이다. 그런데 갑자기 집 밖이 소란스러워졌다. 군인들이 마을로 들어왔다. 그들은 명단을 가지고 있었다. 인민군과 함께 일했던 사람들의 명단. 그 명단에는 할아버지의 이름도 적혀 있었다. 색출이라고 했던가. 그 단어는 너무나 차가웠다. 마치 벌레를 골라내듯 곡식에서 돌을 골라내듯 사람들을 골라냈다. 할아버지도 그렇게 끌려가셨다. 12살 소년은 그 장면을 봤다. 할아버지가 군인들에게 끌려가는 모습을, 할머니가 울부짖으며 할아버지의 옷자락을 붙잡는 모습을, 그리고 결국 할아버지가 멀어져 가는 모습을. 얼마 지나지 않아 총소리가 울렸다. 탕, 탕, 탕. 그 소리는 마을 전체를 울렸다. 새들이 놀라 날아올랐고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여기저기서 터져나왔다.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다. 아버지는 그 총소리를 평생 잊지 못하셨다. 그 소리는 단순한 총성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아이의 아버지가 사라지는 소리였고, 한 가정이 무너지는 소리였고, 한 소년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소리였다. 도랑에 버려진 존엄. 총성이 멎은 후 마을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웠다. 사람들은 집 안에 숨어서 울었다. 감히 밖으로 나갈 수 없었다. 하지만 할머니는 달랐다. 할머니는 비틀거리며 일어나 밖으로 나갔다. 12살 아들이 할머니의 손을 잡았다. 그들이 간 곳은 마을 뒤편 도랑이었다. 그곳에는 시신들이 버려져 있었다. 마치 쓰레기처럼. 한때는 누군가의 아버지였고 누군가의 남편이었고 누군가의 스승이었던 사람들이 이름 없는 시신이 되어 도랑에 누워 있었다. 할머니는 그 사이에서 할아버지를 찾았다. 어떻게 알아보셨을까? 핏빛으로 물든 옷, 흙먼지로 뒤덮인 얼굴. 하지만 할머니는 알아보셨다. 평생을 함께한 사람을, 밤마다 옆에서 잠들었던 사람을, 세 아이의 아버지를. 할머니는 도랑으로 내려갔다. 물과 진흙으로 범벅이 된 도랑 속으로. 그리고 할아버지를 끌어안았다. 할머니의 작은 몸으로 할아버지를 끌어올리려 했다. 하지만 역부족이었다. 그때 12살 소년이 뛰어내려갔다. 아버지가 할머니를 도왔다. 할머니와 아들은 함께 할아버지를 도랑에서 끌어올렸다. 진흙과 물이 온몸에 묻었다. 할아버지의 몸은 너무 무거웠다. 생전에 할아버지보다 훨씬 무거웠다. 아니 어쩌면 그 무게는 이제 이 소년이 짊어져야 할 세상의 무게였는지도 모른다. 할아버지를 끌어올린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할아버지를 끌어안고 목 놓아 우셨다. 하늘이 무너지는 소리였다. 온 세상이 함께 우는 것 같았다. 여보, 여보.
할머니의 목소리는 쉬어 있었다. 너무 많이 울어서 더 이상 제대로 된 소리도 나오지 않았다. 그저 할아버지의 이름을 부를 뿐이었다. 12살 소년은 그 옆에서 서 있었다. 울지도 못했다. 아니, 울어야 한다는 것조차 잊어버렸을지도 모른다. 그저 멍하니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바라볼 뿐이었다. 그 순간 소년은 알았을 것이다. 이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6살 동생과 4살 여동생, 그리고 세상 물정 모르는 어머니. 이제 이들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바로 자신이라는 것을. 빨갱이 자식. 할아버지를 땅에 묻은 후에도 고통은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학교에 갔을 때 아이들은 돌을 던졌다. 빨갱이 자식. 어른들도 마찬가지였다. 할아버지를 아끼던 사람들마저 고개를 돌렸다. 인민군과 협력했다는 낙인은 가족 전체에게 씌워졌다. 할아버지가 강요에 의해 한 일이든 자발적으로 한 일이든 중요하지 않았다. 중요한 것은 그가 그들과 함께 일했다는 사실뿐이었다. 학교는 더 이상 배움의 공간이 아니었다. 그곳은 소년에게 지옥이었다. 교실 안에서도 복도에서도 운동장에서도 손가락질이 따라다녔다. 선생님마저 소년을 다르게 대했다. 소년은 결국 학교를 그만두었다. 아니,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 할아버지가 그토록 소중히 여기던 배움, 할아버지가 아이들에게 가르치던 그 글을 할아버지의 아들은 포기해야 했다. 12살 소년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학교에 가봤자 돌만 맞고 집에는 먹여 살려야 할 식구들이 있었다. 6살 동생은 배가 고프다고 울었고 4살 여동생은 아빠를 찾았다. 할머니는 넋을 잃은 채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소년은 어른이 되어야 했다. 12살의 나이에 소년이 떠안은 세상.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집안은 급격히 기울었다. 당장 먹고 살 방법이 막막했다. 할아버지가 일구던 농사도 서당에서 받던 보수도 모두 사라졌다. 남은 것은 작은 땅 몇 평과 낡은 집, 그리고 앞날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뿐이었다. 소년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나섰다. 남의 집 일을 거들었다. 농사일, 심부름, 나무 패기. 12살 소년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지만 무엇이든 했다. 품삯은 형편없었다. 하루 종일 일하고 받는 것은 쌀 한 되 혹은 고구마 몇 개가 전부였다. 하지만 그것이라도 있어야 동생들이 굶지 않았다. 그러다 소년은 나무 장사를 시작했다. 산에서 나무를 해다가 동네에 팔았다. 겨울이 가장 바쁜 계절이었다. 사람들이 땔감이 필요했으니까. 하지만 겨울은 소년에게 가장 혹독한 계절이기도 했다. 한겨울 해를 바라보던 소년. 그의 겨울은 유난히 추웠다. 눈은 계속 내렸고 바람은 뼈를 에는 듯 차갑게 불어왔다. 하지만 추우면 추울수록 나무는 더 잘 팔렸다. 그래서 소년은 매일 산으로 올라갔다. 얇은 옷 한 벌로 낡은 신발을 신고 어느 날 추위가 너무 심했다. 손이 얼어서 도끼를 잡을 수조차 없었다. 발가락은 감각이 없어졌고 입김은 하얗게 얼어붙었다. 온몸이 떨렸다. 추위가 뼈속까지 파고들었다. 소년은 문득 생각했다. 해를 보면 따뜻해지지 않을까? 하늘을 올려다봤다. 겨울 하늘은 유난히 맑았고 해는 차갑게 빛나고 있었다. 소년은 그 해를 뚫어지게 바라봤다. 눈이 시렸다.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계속 바라봤다. 눈을 부릅떴다. 조금이라도, 단 조금이라도 따뜻해지고 싶어서. 해는 따뜻하지 않았다. 빛은 부셨지만 온기는 없었다. 눈은 아팠지만 몸은 여전히 추웠다. 하지만 소년은 계속 해를 바라봤다. 그것이라도 하지 않으면 추위를 견딜 수 없을 것 같았다. 그때 소년은 무엇을 생각했을까? 따뜻한 방에서 공부하던 예전의 일상을 떠올렸을까? 할아버지가 불을 지펴주시던 서당을 그리워했을까? 아니면 그저 그저 버티고 싶었을까? 시린 눈을 부릅뜨고 겨울 해를 바라보던 소년. 그 모습에는 처절함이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의지도 있었다. 나는 살아야 한다. 동생들을 먹여 살려야 한다. 그러니 이 추위쯤은 견뎌야 한다. 그렇게 소년은 추위를 이겼다. 해는 따뜻하지 않았지만 소년의 마음은 꺾이지 않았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묵장수 형제와 흙 묻은 온정. 세월이 조금 흘러 동생도 10살쯤 되었다. 이제는 형을 도울 수 있는 나이가 되었다. 할머니는 묵을 만들어 형제에게 팔라고 내주셨다. 도토리를 주워다가 정성스럽게 갈아서 만든 묵. 그것이 집안의 중요한 수입원이었다. 형제는 묵을 이고 지고 동네를 돌아다녔다. 묵 사세요. 도토리묵 사세요. 10살 동생은 형을 따라다니며 열심히 외쳤다. 형은 동생이 귀엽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했다. 어느 날 저녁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었다. 형제는 묵을 다 팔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그런데 어두운 길에서 동생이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다. 아! 동생의 외침과 함께 묵그릇이 땅에 떨어졌다. 쨍그랑. 그릇은 깨지지 않았지만 묵은 땅바닥에 쏟아졌다. 흙먼지가 묵 위로 날아왔다. 형. 어떡해. 어떡해. 동생은 울음을 터뜨릴 것만 같았다. 할머니가 정성껏 만든 묵. 팔지 못하면 저녁거리도 없을 것이다. 형은 얼른 달려가 묵을 주워 담았다. 동생도 황급히 무릎을 꿇고 묵을 주워 담았다. 하지만 흙은 이미 묵에 묻어 있었다. 형, 이거 어떡해.
흙이. 괜찮아. 그냥 팔 수 있을 거야. 형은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막막했다. 흙 묻은 묵을 누가 사겠는가? 바로 그때였다. 마을의 큰 기와집 대감댁에서 사람이 나왔다. 거기 묵 파는 아이들. 묵 좀 주게나. 형제는 얼어붙었다. 이 흙 묻은 묵을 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지만 대감 댁 사람의 부름을 거절할 수도 없었다. 10살 동생의 눈이 반짝였다. 동생은 형을 쳐다보며 속삭였다. 형, 이거 다 주자. 그럼 우리 흙 묻은 거 안 팔아도 되잖아. 어린 마음에는 그것이 묘안처럼 느껴졌다. 걱정거리를 없앨 수 있는 방법. 동생은 신이 나서 흙 묻은 묵을 대감 댁으로 가져갔다. 여기요. 묵이요. 대감 댁 사람은 묵을 받아들고는 흙이 묻은 것을 보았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받아들고 돈을 주었다. 동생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돈을. 고생했구나. 날이 추운데 조심해서 가거라. 그 말을 듣고 형제는 집으로 돌아왔다. 동생은 신이 났다. 형, 우리 흙 묻은 거 다 팔았어. 게다가 돈도 많이 받았어. 동생은 그렇게 믿었다. 자신들이 영리하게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지만 세월이 흘러 아버지가 그 대감의 나이가 되었을 때 비로소 깨달았다고 하셨다. 그분은 알고 계셨구나. 묵에 흙이 묻은 걸. 그래서 오히려 더 많은 돈을 주셨던 거구나. 어린 것들이 불쌍해서 그 흙 묻은 묵을 사주셨던 거구나. 그제야 아버지는 그날의 의미를 이해하셨다. 그것은 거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온정이었다. 한 어른이 어린 형제에게 베푼 말없는 위로였다. 대감은 흙 묻은 묵을 먹지 않았을 것이다. 아마도 버렸을 것이다. 하지만 그 돈으로 형제는 그날 저녁을 먹을 수 있었다. 할머니에게 돈을 드릴 수 있었다. 그리고 다음 날도 묵을 만들어 팔 수 있었다. 그때는 몰랐어요. 우리가 영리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제 알아요. 그분이 우리를 살려주신 거예요. 그런 어른들이 있었기에 우리가 버틸 수 있었던 거죠. 아버지는 그 기억을 떠올리실 때마다 말씀하셨다. 세상이 모두 차갑지만은 않았다고. 어둠 속에도 빛이 있었다고. 한겨울 해를 시린 눈으로 바라보며 버텼던 소년. 흙 묻은 묵을 팔며 하루하루를 견뎠던 형제. 그들의 삶은 처절했지만 그 속에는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있었다. 그리고 때로는 말없는 온정이 함께했다. 할머니도 조금씩 정신을 차렸다. 아이들을 위해서, 특히 너무 일찍 어른이 된 큰아들을 위해서. 할머니는 바느질을 하고 남의 집 빨래를 하고 묵을 만들고 할 수 있는 일을 찾았다. 배움은 없었지만 손은 부지런했다.
6살 동생과 4살 여동생은 상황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다. 하지만 아이들도 알았다. 집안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것을. 더 이상 아빠가 없다는 것을. 큰형이 아침 일찍 나가서 밤늦게 돌아온다는 것을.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텼다. 내일이 보이지 않았지만 그래도 오늘을 살았다. 희망은 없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포기할 수 없었으니까. 할아버지가 지키려 했던 이 가족을 이제는 12살 소년이 지켜야 했으니까. 총소리가 남긴 것. 할아버지를 떠나보낸 그날의 총소리는 아버지의 귓가에 평생 남았다. 탕탕탕. 그 소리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시대가 끝나는 소리였고 한 소년의 어린 시절이 강제로 종료되는 소리였다. 그 소리 이후 모든 것이 달라졌다. 웃음이 사라졌다. 평범함이 사라졌다. 미래에 대한 희망이 사라졌다. 남은 것은 오늘을 버티는 것, 내일까지 살아남는 것뿐이었다. 도랑에서 할아버지를 끌어올리던 그 순간도 아버지는 평생 잊지 못하셨다. 진흙 속에서 다른 시신들 사이에서 할아버지를 찾아내던 할머니의 모습. 그리고 할아버지를 끌어안고 목 놓아 울던 할머니의 울음소리. 여보, 여보. 그 울음소리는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여인의 인생이 무너지는 소리였다. 평생을 한 사람만 바라보며 살아온 여인. 그 여인에게서 세상이 사라진 순간이었다. 12살 소년은 그 모든 것을 목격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소년은 더 이상 소년이 아니었다. 그는 가장이 되어야 했고 어른이 되어야 했고 가족의 버팀목이 되어야 했다. 전쟁은 수많은 것을 앗아갔다. 사람의 목숨, 가족의 평화, 마을의 안온함. 하지만 무엇보다도 전쟁은 한 소년의 어린 시절을 앗아갔다. 할아버지처럼 글을 배우고 친구들과 뛰어놀고 천천히 세상을 배워가며 자랄 수 있었던 시간들. 그 모든 것이 한 발의 총성과 함께 사라졌다. 그래도 살아야 했다. 하지만 삶은 계속되었다. 슬픔도 절망도 분노도 삶을 멈추게 하지는 못했다. 아침은 여전히 왔고 해는 여전히 떴고 동생들은 여전히 배가 고팠다. 소년은 일했다. 새벽부터 밤까지. 등이 휘고 손에 굳은 살이 박이도록. 농사일, 잡일, 심부름, 나무장사. 무엇이든 했다. 그것이 가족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추운 겨울날 해를 시린 눈으로 바라보며 버텼다. 흙 묻은 묵을 팔며 하루하루를 견뎠다. 때로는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았고 때로는 돌을 맞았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할머니도 조금씩 아주 조금씩 일어서려 애썼다. 아이들을 위해서, 특히 너무 일찍 어른이 된 큰아들을 위해서. 할머니의 손은 바쁘게 움직였다. 바느질을, 빨래를, 묵 만들기를. 배움은 없었지만 사랑은 있었다. 동생들도 자랐다. 6살이었던 동생은 12살이 되어 형을 도왔고 4살이었던 여동생도 조금씩 집안일을 거들었다. 아이들은 일찍 철이 들었다. 아니, 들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텼다. 내일이 보이지 않았지만 그래도 오늘을 살았다. 희망은 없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포기할 수 없었으니까. 할아버지가 지키려 했던 이 가족을 이제는 12살이었던 소년이 지켜야 했으니까. 일부를 마치며 1939년에 태어나 평범한 장남으로 자라던 소년. 할아버지의 뒤를 이어 글을 배우고 언젠가는 마을에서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 꿈을 꾸던 소년. 그 소년의 인생은 1950년 여름 한 발의 총성과 함께 완전히 바뀌었다. 할아버지의 죽음은 단순히 한 사람의 부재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가족의 미래가 사라지는 것이었고 한 소년의 어린 시절이 강제로 종료되는 것이었다. 12살의 나이에 가장이 된 소년. 학교 대신 일터로, 공부 대신 노동으로, 꿈 대신 생존으로 채워진 삶. 도랑에서 할아버지를 끌어올리던 그 순간 소년은 무엇을 생각했을까? 할머니와 함께 진흙 속에서 할아버지를 끌어안으며 소년은 무엇을 느꼈을까? 그리고 그날의 총소리는 왜 평생 동안 귓가를 떠나지 않았을까? 한겨울 추위를 이기려 시린 눈을 부릅뜨고 해를 바라보던 소년. 그 모습에는 처절함과 동시에 굴하지 않는 의지가 있었다. 흙 묻은 묵을 팔며 동생과 함께 걸어가던 저녁길. 그 길에서 만난 따뜻한 온정. 세상이 모두 차갑지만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그 순간. 이것은 전쟁이 한 사람에게 남긴 상처의 기록이다. 이것은 한 소년이 어른이 되어야 했던 이야기이다. 이것은 우리 아버지의 이야기이다. 그리고 이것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12살 소년이 떠안은 세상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그 소년이 어떻게 자라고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가족을 지켰는지. 그 이야기는 계속된다.